병원행정사 및 건강보험사 자격시험 중 의학용어 및 해부병리의 기출문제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의학용어에서 접미사 ectomy가 뜻하는 것은 절제술, 조영술, 절개술, 조루술 중 답은 절제술. 수술 절차에 관한 접미사에 관한 문제는 시험에 빈번히 출제되는 중요한 내용이니 수술 절차에 따른 용어를 반드시 정리하셔야 합니다.
시술 및 수술 절차를 나타내는 접미사, tomy. Tomy는 incision, incision은 자르다, 커팅을 의미합니다. 신체의 일부를 자르다, 자르기만 하고 내용물을 제거하지 않는 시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접미사 tomy로 끝나는 절차는 절개술이 되겠죠. Tomy를 사용한 수술 절차의 예로는
Tracheotomy, tracheotomy.
Trache는 기관, tomy는 절개술, 그래서 tracheotomy는 기관 절개술. 다음은
Laparotomy, laparotomy.
Laparotomy, laparo는 그리스어의 옆구리, 허리, 복벽에서 파생된 용어입니다. 복벽을 통해 외과적 절개의 수술 절차를 laparotomy라고 합니다. Laparotomy는 개복술을 의미합니다. Ectomy, ectomy는 excision, 외과적 제거술을 의미합니다. Ectomy의 예로는
Tonsillectomy, tonsillectomy.
편도선 절제술.
다음은
Hysterectomy, hysterectomy.
Hysterectomy는 자궁의 전체나 일부를 외과적인 방법으로 제거하는 자궁절제술입니다.
Appendectomy, appendectomy.
Appendectomy, 맹장 제거술입니다.
Mastectomy, mastectomy.
Mastectomy는 유방절제술, 피라고 합니다. 접미사 ostomy, 신체의 영구적인 구멍을 만드는 외과적 수술인 조루술, 누공술을 의미합니다. Tomy, ectomy, 그리고 ostomy, 이 세 가지 수술 절차의 차이점은 먼저 tomy, tomy는 절개술, 자르는 절차는 포함되지만 제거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반면 ectomy, 절제술은 신체 조직 일부를 잘라 몸 밖으로 떼어내버리는 수술입니다. 종양, 암 등의 제거에 사용되는 용어죠. 자르다의 뜻인 tomy 앞에 밖에라는 의미의 접두사, ec이 결합돼 밖으로 제거함을 강조해줍니다. 잘라서 제거한다의 뜻 ectomy. 이제 ostomy, 절개도 하고 구멍도 내는 수술 절차입니다. Tomy는 자르다, ectomy는 제거하다, ostomy는 구멍을 내다. 차이점 간단하죠?
의학용어에서 접미사 ectomy는 답은 일 번 절제술, ectomy는 절제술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번 조영술은 graphy, 삼 번 절개술은 tomy, 사 번 조루술은 ostomy.
Ectomy, graphy, tomy, ostomy.
시술 및 수술과 관련된 접미사, 여러분이 반드시 아셔야 하는 필수 의학용어입니다. 여성생식계통과 관련된
Dilatation and curettage.
디엔씨란
Dilation and curettage. D N C.
자궁소파술, 약어로 디엔씨로 부르는 인공적인 임신중절 수술.
Dilation.
확장.
Curettage.
큐렛을 이용하여 긁어내는 시술법. 자궁 경관을 확장하여 큐렛을 삽입 후 큐렛으로 태아를 긁어내는 자궁소파술. 그래서 정답은 이 번. 디엔씨란 자궁소파술 혹은 자궁경관 확장술, 자궁 긁어냄술이라고 하며 이는 자궁 내의 임신산물을 제거한다는 의미입니다. 외피에서 혈액 공급의 장애로 인한 조직의 괴사는 먼저
Scabies.
옴, 옴은 기생충에 의해 발생되는 질환, 피부 접촉을 통하여 전염되는 피부질환입니다.
Eczema.
습진을 의미하죠. eczema는 습진,
Gangrene.
괴저, 살이 썩어 들어가는 증상, 즉 혈액 공급의 감소로 인해 신체 조직이 죽어가는 증상입니다.
Papule.
구진, 피부에 나타나는 작은 발진.
Scabies.
옴,
Eczema.
습진,
Gangrene.
괴저, 구진.
Papule.
외피에서 혈액 공급의 장애로 인한 조직의 괴사는 정답은 삼 번.
Gangrene.
괴저. 귀 속에서 발생하는 잡음처럼 들림, 귀울림 혹은 이명이라고 하는 것은
Vertigo. Deafness. Otosclerosis. Tinnitus. Vertigo.
어지러움증, 현기증,
Deafness.
귀먹음, 청각의 완전 또는 부분적인 상실,
Otosclerosis.
이경화증,
Tinnitus.
귀울림, 이명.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흔히 어지러움증과 이명을 혼동하시는데 이미지를 통해 이 두 용어를 구분하실 수 있도록 설명드리겠습니다.
Vertigo. Tinnitus.
버티고, 현기증은 어지럼증 중에서도 빙글빙글 도는 느낌이 있으며 자세 불안과 눈떨림이 동반되는 어지럼증을 버티고라고 합니다. 이미지를 보시면 빙글빙글 돌지 않으려고 버티는 모습이 보이시죠? 어지러워도 쓰러지지 않으려고 버티고 버틴다. 그래서 어지러움증은 버티고,
Tinnitus.
이명, 외부로부터의 청각적인 자극이 없는 상황에서 소리가 들린다고 느끼는 상태. 이미지의 신사분, 이명 때문에 귀를 만지는 모습이 어딘지 모르게 귀티나 보이지 않나요? 귀티가 난다. 귀티, 귀, 귀에 소리가 들리는 이명은 T, tinnitus의 T. 이명은 tinnitus, 귀티를 연상하시면 쉽게 잊어버리진 않겠죠? 어지러워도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 보니 귀티가 난다. 현기증과 이명의 의학용어입니다.
Vertigo. Tinnitus.
이번에 청력이 크게 약화되거나 완전히 상실된 상태.
Deafness.
이 단어는 더 이상의 설명 필요하지 않죠. 삼 번에
Otosclerosis.
오토는 귀를 의미하는 접두사입니다. 그래서 귀에서 발생하는 모든 질환을 다루는 학문을
Otology.
이과학, 귀과학이라고 합니다. 귀를 의미하는 접두사 오토에
Sclerosis.
경화증, 신체 조직이나 기관이 비정상적으로 단단하게 되는 증상을 경화증이라고 하는데 동맥경화증, 신장경화증, 다발성경화증 등이 있죠.
Arteriosclerosis.
동맥경화증,
Nephrosclerosis.
신장경화증,
Multiple sclerosis.
다발성 경화증, 약어로는 엠에스. 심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심장동맥의 질환으로 협심증, 심근경색 등이 나타나는 것은 이 문제의 핵심은 심장의 혈액을 공급하는 심장동맥에 있습니다. 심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 관상동맥이죠.
Coronary artery.
관상동맥. 무엇보다 쉽게 답을 찾으시려면 관상동맥을 포함하거나 관련된 문항을 찾으시면 되는데 사 번 관상동맥 질환이 있네요. 관상동맥 질환.
Coronary artery disease.
약어로 여기에서 잠시 의학용어의 어원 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C A D.
의학용어에서 코로나라는 용어가 사용되는데 라틴어로 코로나는 왕관을 의미합니다. 멕시코의 유명한 맥주 코로나의 로고를 보시면 왕관이 보이죠? 왕관이란 뜻의 코로나, 코로나가 포함된 의학용어로는 관상동맥.
Coronary artery.
동맥의 이름에 코로나가 붙은 이유는 동맥의 모습이 왕관을 쓰고 있는 모양을 하고 있다고 해서 관상동맥이라 부릅니다. 한자로 관상은 왕관을 쓴을 의미합니다.
Coronary artery.
관상동맥, 해부학 용어에서도
Coronal plane.
관상면, 몸을 배 쪽과 등 쪽으로 나누는 가상의 해부학적 면을 의미하는데 왕관을 쓰는 부위를 중심으로 몸을 앞뒤로 나눈다고 해서 관상면 coronal plane이라고 부르고 또한
Coronal suture.
관상봉합, 머리뼈를 연결하는 봉합선 중 왕관을 쓴 모습으로 경계가 나눠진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Coronary artery. Coronal plane. Coronal suture.
코로나가 사용된 의학 용어입니다. 씨에이디, 관상동맥 질환은 관상동맥이 좁아져서 심장근육의 혈액 공급이 부족하게 되는데 협심증, 심근경색증을 초래하는 질환입니다.
Angina pectoris.
협심증은 일시적인 허혈 상태, 즉 혈류가 부족한 상태로 오 분 미만의 흉통을 호소하는 질병을 말하며
Myocardiac infarction.
약어로는 엠아이, 심근경색은 허혈 상태가 지속되어 심근의 손상을 초래하는 질병입니다. 관상동맥, 협심증, 심근경색 등은 시험에 빈번히 출제되는 내용이니 반드시 숙지하셔야겠죠. 다시 한번 필수적으로 아셔야 할 내용을 정리해보면 관상동맥은 심장의 근육의 혈액, 즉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는 동맥으로 관상동맥 질환의 발병의 가장 큰 원인은 동맥경화, 다시 말해 혈관이 막히는 증상입니다.
관상동맥 질환의 진단 방법으로는 심전도,
E K G, Echocardiography,
심장 초음파 검사,
Coronary arteriography,
관상동맥 조영술, 심장 핵의학 검사 등이 있고, 임상적으로 진단이 내려지면 막힌 혈관을 넓혀야 할 때 스텐트를 삽입하거나
Coronary artery bypass graft,
약어로 CABG, 관상동맥 우회술을 실시합니다. 관상동맥과 관련된 문제는 질환 자체 혹은 진단방법, 외과적 수술 등 여러 방면으로 질문할 수 있으니 관상동맥 질환과 더불어 진단법과 치료법을 모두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혈액질환 중에서 백혈구 감소증을 의미하는 것은
Anemia, Leukocytopenia, Erythrocytosis, Hemolysis,
이번 문제는 단순히 백혈구 감소증의 의학 용어에 대한 질문이죠. 이런 문제는 점수를 주기 위해 출제된 케이스로 가능한 빠르게 풀어나가야 난이도 높은 문제의 시간을 조금 더 할애하실 수 있으니 모든 답안을 확인하고 해석하려 하지 마시고 키워드만 찾아 풀어나가세요. 여러분이 백혈구 감소증이 선뜻 떠오르지 않더라도 백혈구나 감소증 중 하나의 용어만 아셔도 어렵지 않게 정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백혈구는
Leukocyte,
감소증을 의미하는 접미사는 그래서 정답은 이 번.
Penia, Leukocytopenia,
의학 용어 학습 시 용법으로 구분하시는 법을 반드시 숙지하셔야 하기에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접두사, 어근, 접미사별로 다른 색상으로 표시했습니다. 이제 함께 풀어보실까요? 일 번
Anemia,
빈혈, emia가 혈액증이니 접미사만 확인하셔도 일 번이 정답이 아니라는 것은 아시겠고, 삼 번 접두사 erythro가 적색을 의미하죠. 색상에서부터 다르니 정답이 될 수 없고, 사 번 hemolysis, 이 단어를 잘 모르신다 하더라도 혈액의 어근 hemo는 아시겠죠? 접미사를 확인할 필요 없이 정답이 될 수 없겠네요. 이렇게 단순히 의학용어만 찾는 문항은 완벽히 단어가 떠오르지 않으시더라도 접두사나 어근, 접미사 중 하나만이라도 명확히 아시고 계시면 간단히 문제를 풀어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일 번 anemia는 부정의 접두사 에이엔과 혈액증을 의미하는 접미사 emia가 결합되어 빈혈을 의미하는데, emia로 끝나는 의학 용어는 반드시 아셔야 하기에 emia로 끝나는 용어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혈액증. 혈액증의 종류로는
Anemia, anemia,
빈혈,
bacteremia, bacteremia,
박테리아, 세균. 혈액에 세균이 검출된다. bacteremia는 균혈증,
hypoglycemia, hypoglycemia,
저혈당증,
uremia, Uremia.
Uremia, urea, 소변에 함유된 질소 화합물인 요소가 urea입니다. 소변의 필수 성분인 요소는 그리스어로 소변을 의미하는 urine에서 파생된 용어입니다. 소변에서 urea를 처음 발견했다고 해서 유래된 용어이기에 urea, urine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죠. 신장에서 노폐물을 소변을 통해 밖으로 배출해야 하는데 신장의 기능이 저하되면서 체내에 쌓인 노폐물을 외부로 배설시키지 못해 혈중 농도가 비정상적으로 높아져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Urea, urine, uremia, 아주 중요한 용어들입니다. 신장 기능을 테스트할 때도 반드시 체크하는 성분이 바로 urea입니다. Uremia, 혈독증.
여기까지 보건의료인을 위한 의학용어 중 병원행정사 및 건강보험사 자격시험 대비 의학용어 및 해부병리 기출문제 풀이 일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